바로. 수덕 바로 갈 거야, 바로.
바로요.
쉬지 마.
아, 그 옥계에서 좌회전하고 직진해 하는 바람에.
동해로?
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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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야, 휴식 없다 그래. 바로 가, 바로 가.
못 쉬게, 못 쉬게. 바로 출발.
아, 바로 가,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요.
쉬지 마.
아, 그 옥계에서 좌회전하고 직진해 하는 바람에.
동해로?
예.
안 했으면 우리 기다려야 돼, 우리도. 자, 이제 여기 자리 잡았으니까 요 앞에 앉으면 돼요, 그냥 쭉쭉쭉. 내 자리는 하나 남겨놔야 되는데. 여기 3개.
형님, 저 안에, 저 안에, 저 대가리 조심. 평지 없어요, 평지? 평지.
왜?
평지.
아, 평지?
예. 평지로 가요, 평지.
대관령까지 평지.
대관령까지 평지.
대관령 올라가면서 또 거꾸로.
또 대관령 넘어요? 이제 역으로? 아, 나 돌겠네.
아니, 근데 대관령은 쇼코너가 아니니까 괜찮아요. 여기처럼 짧은 게 아니라서 이게 알차들 제일 힘들어요, 쇼코너가.
예. 어우.
대관령 쪽으로 넘어가는
네. 대관령 넘어서 태기산 올라가진 않고 태기 터널로 지나갈 거예요. 거기 태기산 지나서 둔내인가? 거기서 이제 기름 넣고 한번 쉬고, 대관령 정상에서 한번 쉬고 둔내를 쉬고. 네, 그래서 둔내 쉬시고 포천에 쉬면 그 홍천 올라가서 춘천, 홍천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다시 양평까지 가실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우, 형님. 여기 앉아라, 여기 가운데. 가운데 앉아라.
그냥 우리 그냥 딱 세팅하면 돼요. 칼국수도 2개씩. 오우씨,
아침 안 먹고 왔으면 배고파 죽을 뻔했네.
내가 김밥 안 먹었어?
아, 저 집에서 밥 먹고 왔어.
아침은 못 갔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김밥 하나 남은 거 어디 갔어? 그거 쉬어, 쉬어. 먹어버려야 돼, 그거. 아!
제보가 너 자리 없다.
아니, 자리 있어, 여기 있어. 여기 3명인데? 왜 여기 앉았어?
아, 어디 앉아 그러면?
여기 앉아, 그냥.
야, 우리 절로 가자.
여기 한 명 있잖아.
여기 앉으면 되겠네.
전주엔 진짜 손가락 끊어지는 줄 알아.
아, 저번 주? 아, 나 그 차 사이 가는데 죽는 줄 알았어.
예, 아, 너무.
다시는 가기 싫어.
나 거기 다시 안 오지. 너무 힘들어.
그래도 오늘은 괜찮잖아요. 전에 비하면 완전 좋지.
예.
차도 없고 이쪽은.
코너만 빼면 다 좋아요.
이쪽은 차도 없잖아. 차 많을 거라고 걱정했지만 없잖아.
코너.
그죠?
야, 여기 사장님 나이 많네. 50이래, 50. 50이래.
에이. 뻥 까고 있어. 내가 나이를 아는데 뭘 50이야.
아우, 너무 좋은데 이거.
50이었으면 내가 여태 말랐는데.
어우, 따뜻해.
그거 뭐, 아, 밥?
아, 투어 여행에?
오우, 씨, 따뜻해.
자, 추운 사람 밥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아우, 비벼, 비벼, 비벼.
나한테.
아, 가운데 다리 비벼. 어우, 따뜻해.
밥을 다 말았네.
해 떨어지기만 전에만 들어가면 뭐.
그때 힘들었죠.
너무 힘들었어.
올 때도 지치기도 하고.
가시 많으니까 먹을 때 조심하세요.
지금 바람이 역시나 부는 풍성하다고. 차도 엄청 많고. 맞아. 와.
자, 맛있게 드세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드세요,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덜지 말고 끓이면 푹 끓여야 더 맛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끓으면 끓을수록 맛있어요, 이거. 아구같이 생긴 국물이 진짜 끝내준다.
귀찮게 하지 마.
반찬도 달라 그러더니.
이거. 껍데기가.
다 먹고 건더기 먹고.
야, 이거 너무한다. 땅바닥이네.
맛집 찾아다니는 거 유튜브. 배터리 제일
면은 그냥 먹어도 돼. 2주 연속 국수네.
제가 놀라면.
나는 그놈의 화상가 뭔가 씨 한강에서 라면 먹는다고 그거.
그게 비싸요? 라면 안 먹어봤어. 아, 옛날 잠수교에서 그런 거 많이 먹었었는데 잠수교도 편의점.
이 정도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좋은데 여기 쉬기.
조용하게 그냥.